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임영웅 별빛 채널입니다. 항상 임영웅의 최신 정보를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릴 소식은 2021 AAA 한국의 개최 확정 출연 아티스트 명단 유출 임영웅 없다고. 어쨌든 그냥 트로트 가수다 팬 분노 주최 측은 어떻게 설명할 것인가입니다. 잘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스타뉴스와 스타콘티넨트가 주최하는 2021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는 오는 12월 2일 개최를 확정, 모두가 즐길 수 있는 페스티벌을 예고했습니다. 임영웅은 지난해 시상식에 참석해 트로트상을 영광하게 받았습니다. 최근 임영웅도 TM에서 3관왕을 달성하며 팬들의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은 임영웅이 2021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에서 많은 부문을 확실히 주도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SNS에는 올해 2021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 출연 아티스트 명단이 유포되고 있습니다. 주최 측이 확정하지는 않았지만 올해 더 많은 상을 수상할 것으로 예상되는 임영웅은 명단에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일부 팬들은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가 아이돌 가수들에게 상을 주는 것이 목적인 것 같고 트로트 가수 임영웅은 환영받지 못한다고 생각합니다. 이에 팬들은 분노했고 2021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 주최 측인 스타뉴스와 스타콘티넨트에 해명을 요구했습니다. 주최 측 관계자는 명단에 이름이 올라간 아티스트들은 프로그램 참여를 확정한 아티스트들이라며 임영웅에게 초청장을 보냈지만 임영웅 측에서는 아직 구체적인 결정을 내리지 않은 상황이다라고 밝혔습니다. 주최 측은 또한 예술가들을 공정하게 대우하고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한편 트로트 가수 임영웅이 모든 음원 차트를 씹어먹었다. 임영웅의 데뷔 첫 OST 사랑은 늘 도망가가 멜론, 벅스, 지니 등 국내 주요 음원 사이트에서 1위를 차지하며 엄청난 인기를 구가했다. 사랑은 늘 도망가는 12일 오전 8시 기준으로 음원 사이트에서 1위는 물론 호성적을 썼다. 트로트 가수가 일반 대중 가요 차트에서 1위를 차지하기란 여간 쉬운 일이 아니다. 임영웅의 음색은 트로트뿐만 아니라 발라드도 완벽하게 섭렵할 수 있는 보컬에 가깝다. 트로트 특유의 창법을 넘어 임영웅은 남녀노소를 아우르는 감성 어린 목소리로 미스터트롯 TV조선에서도 최종 우승을 차지했다. 이후 임영웅은 두터운 팬층을 가지며 큰 사랑을 이어갔다. 특히 미스터트롯 스핀오프 프로그램인 사랑의 콜센타, 뽕숭아학당 등을 통해 자신의 매력을 더욱 배가시켰다. 여기서 임영웅은 트로트 외에도 여러 장르의 음악을 소화하면서 자신의 노래 실력을 유감없이 뽐냈다. 꾸준히 내는 앨범과 나날이 느는 노래 실력의 임영웅은 트로트 가수에만 국한되지 않았다.
이번 임영웅이 부른 사랑은 늘 도망가는 선배 발라드 가수 이문세의 노래로 작곡가 한밤이 새롭게 편곡해 임영웅만의 섬세하고 촉촉한 감성은 물론 어쿠스틱하고 담백한 원곡의 느낌을 최대한 유지했다. 임영웅은 해당 노래 외에도 이전 발표한 이젠 나만 믿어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다시 사랑한다면, 그대라는 사치, 히어로, 끝사랑, 잊었니 등으로도 차트 줄세우기에 성공하며 자신의 음악이 통했음을 완벽하게 증명해냈다.